오웬쓰티비 오웬입니다. 이번 영상은 심플하지만 완전 멋진 zoom-in 임팩트를 영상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3개의 클립을 제가 미리 준비해 놨고요. 먼저 첫 번째 클립에 더블 클릭을 해서 들어가 주세요. 이런 후 Frame and Fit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후 먼저 맨 끝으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프레임을 6개 전으로 좀 가볼게요. 이 버튼을 6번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 사이즈를 한 120 정도로 맞춰 주시고요. 그런 후 포인트를 찍어 주세요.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맨 끝으로 가서 포인트를 찍어 주시고 이 사이즈는 전 거 126보다 좀 더 크게 150 이상으로 맞춰 보겠습니다. 이런 후 이제 하단 우측 끝에 있는 이 마크를 눌러주세요. 이런 후 이 회오리 마크가 있는 걸로 들어가서 하단에 스몰 핀치를 클릭해 주세요. 이거를 클릭하면은 똑같이 이 플러스 버튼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6개 프레임 뒤로 되돌려 봅니다. 여기서 스몰 핀치를 한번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radius를 0으로 해주세요. 이런 후 맨 끝으로 가서 radius와 스케일을 좀 키워주세요. 이렇게 선택이 됐고요. 한번 재생을 눌러보면은 쭉 가다가 맨 마지막에 약간 distortion 왜곡 현상이 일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후 두 번째 영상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효과를 넣어줄 겁니다. 더블 클릭을 해주시고요. 얘는 이제 앞서서 끝부분에 됐기 때문에 얘는 앞부분과 뒷부분에 양쪽에 적용을 해줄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Frame Fit으로 가서요. 포인트를 클릭해 주시고 사이즈를 얘는 먼저 좀 더 커진 모습으로 했다가 6프레임 뒤에 이 사이즈를 다시 줄여줄 겁니다. 그리고 다시 6프레임 뒤에 원상태로 사이즈를 복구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다시 또 맨 끝으로 가서 이것도 6프레임 뒤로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포인트를 집어주시고 사이즈를 약간 키우겠습니다. 얘도 아까처럼 120 조금 넘게 맞춰줄 거고요. 다시 끝으로 가서 사이즈를 150 이상으로 맞춰주겠습니다. 이런 후 전과 동일하게 이 마크를 클릭해서요. 우선 처음으로 되돌아가서 이번에는 아까는 small pinch로 줬었고요. 이번에는 big bump를 줘보겠습니다. 얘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똑같이 이 포인트 마크가 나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좀 크네요. 이 상태로 해서 플러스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6프레임 뒤로 선택하신 후 이 영역을 좀 줄여주세요. 그리고 다시 6프레임 후에 원상태로 돌아가 주시면 됩니다. 그런 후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시 6프레임 뒤로 가서요. 여기서 다시 한번 small pinch로 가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 맨 끝으로 가서 좀 이 영역을 다시 아까처럼 똑같이 왜곡을 주겠습니다. 네, 됐고요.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가서 이 처음 부분만 좀 왜곡을 좀 더 주겠습니다. 우선 프레임 핏으로 가서 크기를 조금 키워줄 거고요. 우선 동일한 패턴을 반복할 건데 이제 작업하실 때 따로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얘도 160으로 가서 150 이상으로 잡아서 포인트를 찍어 주시고요. 다시 6프레임 뒤에 사이즈를 120 정도로 맞춰주고 다시 6프레임 뒤에 원상태로 오리지널 사이즈로 맞춰줄 것입니다.
이렇게 됐고요. 똑같이 이 마커로 들어가서 bump를 줄 건데 얘도 맨 끝으로 가서 bump를, 얘는 너무 좀 크네요. 플러스를 해주시고 6프레임 뒤에 좀 더 줄여주시고 다시 6프레임 뒤에 얘를 0으로 맞춰주세요. 작업이 좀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 보실 수가 있고, 좀 바뀐 다음에 이쪽 부분이 약간 어색한데요. 이 부분은 제가 좀 blur 효과를 줘서 좀 더 자연스럽게 맞춰 보겠습니다. Gaussian 한 10 정도로 줄 거고요. 여기서 blur를 10으로 플러스를 또 눌러주시고 6프레임 뒤에 5로 맞춰주시고 다시 6프레임 뒤에는 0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똑같이 여기서도 동일하게 적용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좀 근사하게 음악을 제가 미리 준비한 음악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건 아닌데, 플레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고요. 좀 간단한 방법으로 어떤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웬쓰티비 오웬이었습니다.